오늘의 복음 말씀은 루카 2장 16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목자들이 베들레헴으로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운 아기를 찾아냈다. 목자들은 아기를 보고 나서 그 아기에 관하여 들은 말을 알려주었다. 그것을 들은 이들은 모두 목자들이 자기들에게 전한 말에 놀라워하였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목자들은 천사가 자기들에게 말한 대로 듣고 본 모든 것에 대하여 하느님을 찬양하고 찬미하며 돌아갔다. 여드레가 차서 아기에게 할례를 베풀게 되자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그것은 아기가 잉태되기 전에 천사가 일러준 이름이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떡국 드셨어요? 아직 못 드셨어요? 이제 미사 끝나고 가서 드실 거예요? 네. 저도 아직은 못 먹었어요. 네. 이따 먹어야죠. 네. 오늘 그 새해를 맞이하면서 저는 이제 한국이든 미국이든 일본이든 여기저기서 불꽃놀이하고 보니까 TV 보니까 장난이 아니게 <laughs> 서로 축하해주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저는 차분하게 이렇게 한 해를 정리를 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제가 과연 게으르지 않고 뭔가 계속해서 첫 마음 그대로 내가 사제생활을 하려고 노력했는가 뒤돌아보니까 반성할 점이 좀 많았습니다. 일단 게을러졌고요. <laughs> 게을러졌고 뭔가 조금 느슨해졌다는 생각이 들어서 올 한 해는 조금 더 좀 타이트하게 적극적으로 또 삶을 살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해봤고, 한 해 동안 이렇게 하면서 이것저것 서류들도 좀 정리 좀 하고 또 한 해 또 어떻게 살아갈 건가 사목계획서도 작성하면서 나름대로 이제 준비를 좀 했습니다. 날씨는 어제 오늘 우중충하니 별로 환경은 좋지 않지만 나름대로 한 해를 잘 정리하고 또 새해를 계획을 하니까 기분은 굉장히 좋습니다. 주위 환경과 상관없이 내 속마음은 굉장히 지금 야, 잘 정리하고 잘 준비하고 있구나, 올 한 해 잘 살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날씨와 상관없이 굉장히 기쁩니다. 여러분들 어떤지 모르겠어요?
우중충한 것 같은데 얼굴 보니까 아닌가? <laughs> 예. 해마다 1월 1일이 되면 천주의 모친 성마리아 대축일 미사를 우리가 지내게 됩니다. 이날은 또 세계 평화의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날은 항상 교황님께서 담화문을 발표하시는데 오늘도 그 담화문을 여러분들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치는 평화에 봉사합니다. 이 집에 평화를 빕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파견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먼저 이 집에 평화를 빕니다 하고 말하여라. 그 집에 평화를 받을 사람이 있으면 너희의 평화가 그 사람 위에 머무르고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평화를 가져다 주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 제자들이 맡은 사명의 핵심입니다. 이 평화는 비극과 폭력으로 얼룩진 인류 역사 속에서 평화를 갈망하는 모든 이에게 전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집은 각자 다양성과 역사를 지니고 있는 모든 가정, 모든 공동체, 모든 나라, 모든 대륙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집은 구별이나 차별이 없이 모든 개인을 의미합니다. 이 집은 우리 공동의 집, 곧 하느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도록 마련해 주신 이 지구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관심을 가지고 이 지구를 돌보도록 부름받고 있습니다. 저도 바로 이 말씀으로 새해 인사를 드립니다. 이 집에 평화를 빕니다. 좋은 정치를 위한 도전 과제. 평화는 시인 샤를 빼기가 칭송하는 희망과 유사합니다. 평화는 폭력의 돌밭에서 피어나는 여린 꽃 한 송이와도 같습니다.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권력을 추구하겠다는 욕심이 남용과 불의로 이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정치는 인간 공동체와 제도를 설립하는 데 근본이 되는 수단입니다. 그러나 정치인들이 정치 활동을 인류 공동체에 대한 봉사로 여기지 않을 때 정치는 억압과 소외와 심지어 파괴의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려면 모든 이의 꼴찌가 되고 모든 이의 종이 되어야 한다. 바오로 6세 교황님께서 강조하신 대로 정치를 지역적, 국가적, 국제적 분야에서 엄격히 규정지어야 한다는 말은 바로 인간의 의무를 강조하는 것과 같습니다. 개인에게는 자기 도시와 국가와 전 인류의 선익을 도모하기 위하여 각 사람에게 부여된 선택의 자유라는 가치와 그 구체적인 실현을 인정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정치의 역할과 책무는 국가에 봉사하도록 부름받은 모든 이에게 끊임없이 도전 과제를 제기합니다. 정치인들은 자기 나라를 위해 봉사하면서 그 나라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호하고 정의롭고 가치 있는 미래를 위한 조건을 창출하도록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사람들의 생명과 자유와 존엄에 대한 기본적인 존중을 바탕으로 정치 활동이 이루어진다면 정치는 참으로 사랑의 탁월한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랑과 인간적 덕행, 인권과 평화에 봉사하는 정치의 기본. 베네딕토 16세 교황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직업과 사회적 역량에 따라 그러한 사랑을 실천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공동선을 위한 노력이 사랑으로 활성화되면 단순한 세속적 정치적 활동보다 더 값어치 있는 것이 됩니다. 인간의 지상 활동이 사랑으로 일어나고 유지되면 인류 가족의 역사가 나아가는 목표인 보편적인 하느님 도성의 건설에 기여하게 됩니다. 자신의 문화나 종교와 관계없이 인류 가족의 선익을 위해 함께 일하기를 바라는 정치인이라면 누구나 이 대의에 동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정치인은 좋은 정치 활동의 뒷받침이 되는 인간적인 덕행인 정의, 공정, 상호 존중, 성실, 정직, 신의를 실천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복음의 충실한 증인으로 2002년 선종하신 베트남의 응유엔 반투안 프란치스코 하베이르 추기경님이 제안하신 정치인의 참 행복을 떠올려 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신의 역할에 대한 고결한 감각과 깊은 이해를 지닌 정치인은 행복합니다. 신의의 모범을 보여주는 정치인은 행복합니다. 사리사욕이 아닌 공동선을 위해 일하는 정치인은 행복합니다. 일관성을 유지하는 정치인은 행복합니다. 일치를 위해 일하는 정치인은 행복합니다. 혁신적인 변화를 위해 일하는 정치인은 행복합니다. 경청할 수 있는 정치인은 행복합니다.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한 정치인은 행복합니다. 선거와 공직 생활의 모든 단계는 정의와 법의 영감을 주는 원천과 기준을 되짚어보는 기회가 됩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좋은 정치는 평화에 봉사한다는 것입니다.
좋은 정치는 상호 의무이기도 한 기본 인권을 존중하고 증진하여 현 세대와 미래 세대를 신뢰와 감사의 유대로 이어줍니다. 4. 평화를 위한 위대한 계획. 요즘 우리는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채택된 세계인권선언 70주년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성 요한 23세 교황님의 말씀도 되새겨 봅시다. 인간이 그 권리들을 의식하는 것은 불가피하게 그들의 의무를 전제하는 것입니다. 이런 권리들의 소유는 이 권리들을 이행할 의무를 포함합니다. 이는 인간 존엄의 요구이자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똑같은 권리를 인정하고 존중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평화는 인간의 상호 책임과 상호 의존에 근거한 위대한 정치 계획의 열매입니다. 그런데 평화는 날마다 새롭게 받아들여야만 하는 과업이기도 합니다. 평화는 마음과 영혼의 회개를 수반합니다. 이러한 내면의 평화와 공동체의 평화는 다음과 같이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세 측면을 지닙니다. 자기 자신과의 평화, 이는 아집과 분노와 조급함을 거부합니다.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성인의 권고처럼 남들에게 온유하고자 한다면 자기 자신에게도 온유해야 합니다. 다른 이들과의 평화, 이는 곧 가족, 친구, 낯선 이들, 가난한 이들, 고통받는 이들과의 평화로 그들을 만나기를 꺼리지 않고 그들의 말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피조물과의 평화, 이는 하느님 선물의 위대함을 재발견하고 이 세상에 살면서 또 미래의 주역이자 시민이 될 우리 각자의 책임을 재발견하는 것입니다. 평화의 정치는 인간의 나약함을 잘 알고 이를 기꺼이 짊어집니다. 또한 평화의 정치는 구세주 그리스도의 어머니이시며 평화의 모으신 마리아의 노래에서 언제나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리아께서는 온 인류의 이름으로 이렇게 노래하셨습니다. 그분의 자비는 대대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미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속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이들을 드러높이셨습니다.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바티칸에서 2018년 12월 8일 프란치스코 교황 대독했습니다. 작년, 재작년에 교황님의 평화날 담화는 가정의 평화, 말씀하셨어요. 그 평화를 위해서는 가정의 평화가 그 기본이 된다 말씀하셨는데 올해는 그 정치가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을 또 분명히 밝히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치를 통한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기도입니다. 정치인들이 정말 필요로 하는데 자신들의 힘을 쓸 수 있고 그 힘은 우리로부터 물려받았다는 것, 잠시 이임받았다는 것을 분명히 인지하고 필요로 하는 일에 그 힘을 쓸 수 있도록, 그래서 정말 고통받고 어려움 속에 있고 도움을 필요한 이들에게 그 힘을 나눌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올 한 해 꼴보기 싫고 어떤 때는 <laughs> 얄밉지만 그래도 우리가 그들에게 우리의 힘을 약간 이임했기 때문에 그들이 우리의 힘을 올바로 쓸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러고 싶진 않지만 <laughs> 그래도 우리는 이성이 있고 의지가 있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 정말 올바로 정치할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고통받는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정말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마음을 모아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평화를 이루는 길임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